자, 187번 문제 봅시다. 자, 이 문제 친구들이 조금 신경을 써야 돼. 자, 왜 그랬냐면 이게 처음에 가는 길이 두 가지거든, 친구들. 그러니까 어떤 두 가지 길이 있어. 결국에 해결은 되는 거야. 해는 구해진다 치자. 해는 구해지는데 이 첫 번째 길은 뭐냐면 아주 쉬운 길이야. 이지. 근데 두 번째 길은 뭐냐면 too hard. 너무 어려워. 왜 어렵냐면 친구들이 아직 배우지 않은 게 있거든. 뭘 안 배웠냐면 미분을 통해서, 그러니까 도함수라는 걸 통해서 뭘 할 수가 있냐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 아직 친구들이 고등학교 1학년이니까 미분을 통한 최대 최소값을 구할 수가 없거든. 이해 갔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 얘가 두 가지 방식 중에서 한 가지 방식을 쓰면 엿먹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럼 뭐냐면 이 방식은 차후에 써야 되는 거야. 이해 갔습니까? 그러니까 이 방식으로 구할 수는 있는 거야. 만약에 미분을 미리 배운 친구들이 있고 고2 거를 한 친구들이 있다면 2번 방법 구할 수는 있는데 이 방법 자체가 개빡세단 말이지. 결국에 뭐냐면 2번 방법 쓰는 자체가 도라이라는 거야. 왜? 1번이 2번에 비해서 훨씬 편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요거 딱 쌤이 보여줄 때는 일단 쉬운 방법을 갑니다. 그럼 선생님이 어떤 방법을 가세요? 라고 물으면 난 2번으로 가. 일단은 2번으로 가는데 2번으로 하다 보니까 역 같으면 어떡한다? 1번으로 그냥 어떻게 우회해 버리거든. 근데 친구들이 바로 1번부터 하는 걸 보여줄게. 자, 1번은 뭘 쓰는 거냐면 얘의 교점을 지나니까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뭐라냐면 당연히 교점을 구하려고 노력을 하겠죠. 이해 갔습니까? 교점은 대방 구하잖아. 그래서 이 교점을 구해볼게. 연립치면 되겠죠. 자, 연립칩니다. 자, 더하면 되겠네. 3x는 6 되고 x는 얼마 됩니까? 2 나와. 그럼 x에다 2 집어넣으면 되잖아. 그럼 y는 뭐 나옵니까? 0 나오죠. 결국에 이 교점이 얼마냐면 2,0인 게 밝혀졌다고. 2,0인 게 밝혀졌으니까 이 교점을 지나는 어떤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겠죠. 어떻게 됩니까? Y는 기울기배에 x 빼기 x좌표 더하기 y좌표. 그럼 y는 뭐 됩니까? mx-2m 되잖아. 이해 갔습니까? 여기에서 이제 뭐라냐면 얘와 얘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이 방식이 일단은 내가 무조건 쓰는 방식이야. 그럼 교점 쉽게 구하면 되잖아. 근데 얘가 뭐다? 2번으로 가는 애야. 이거 하면 골로 가거든 얘들아. 한번 보여줄게. 자, 이렇게 됐어. 그러면 이 직선하고 얘하고 얘 뭐랍니까? 자, 거리를 구할 거야. 그럼 공식 쓰겠죠. 그럼 얘를 mx-y -2m은 0 될 거야. 그럼 얘와 얘 사이의 거리 구할 거야. 그럼 distance 거리 구해보자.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 1 되겠죠. 그리고 1 집어넣을 거야. 그러면 뭐 되죠? x 되겠지. 아, m 되겠죠. 그리고 y에다 마이너스 2 집으면 플러스 2 되죠. 마이너스 2m 요지랄 되겠지. 그러면 얘 뭐 됩니까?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뭐 되죠? 이거 2 마이너스 m 되죠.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친구들이? 할 수가 없어. 안 배웠기 때문에. 여기에서 이제 뭐라냐면 얘가 최대값을 구해야 될 건데, 문제는 뭐냐면 분자나 분모가 상수면은 되거든. 예를 들어서 봐봐. 예를 들어서 분모가 만약에 상수로 이렇게 나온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나갔다 치면 얘는 신경 쓰지 말고 어떻게 분모가 크면 클수록 최소값이 될 거고 분모가 작으면 작을수록 최대값이 될 거고 하니까 무언가 풀 수 있는 게 마련되는데, 이지랄 돼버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분모 분자가 전부 m을 가지고 있으니까 m에 따라서 최대 최소가 상당히 복잡해진다고 유리식이 나와버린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 경우는 친구들이 얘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단 말이야. 미분을 통해서 하거든. 얘를 미분해가지고 뭐라냐면 얘를 그려서 뭐 예를 든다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져 가지고 그때 뭔가 최소값을 구하고 이지랄병을 떨어야 되니까 이렇게 돼서 막혔다 치면은 포기하는 게 아니라 다른 방식을 쓴다라는 거야. 근데 그 다른 방식은 어떤 식으로 생각해 주면 되냐면 내가 근래에 배웠던 게 뭘까 그런 생각을 가져버려. 지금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돼서 배운 새로운 게 뭐 있습니까? 두 개의 교점을 정점으로 하는 그런 방정식에 대해서 배웠단 말이에요. 이해가 갔습니까? 이제 이 풀이법을 할 거야. 자, 갑시다. 자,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두 개의 직선을 의 교점을 정점으로 하는 그런 직선의 방정식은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배 플러스 k배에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는 0이 될 거야. 이거 이해 갔으니까 분명히 얘는 이 두 개의 뭐다? 교점을 지나는 그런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거야. 그럼 여기서 변수가 뭐 나왔습니까? x, y, k가 나왔죠. 이거 이해 갔어? 근데 얘하고 얘하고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떠버리면 x, y가 사라지니까 k에 관한 뭐가 식이 만들어질 거라는 거야. 맞지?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얘를 한번 정리해 볼게. 얘처럼은 안 된다는 얘기야. 얘처럼 안 나오거든. 해보자. 자, 이거 k에 관해서 정리해야 되겠죠. 자, k에 관해서 정리가 지금 되어 있는 거잖아. 맞지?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서 친구들이 뭐냐면 우왕좌왕하면 안 되고 얘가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이제는 x, y에 관해서 정리를 해야 된단 말이야. 여기서 일단은 정리를 할 거야. 왜? 공식을 쓰기 위해서. 점과 직선 사이 거리. 그럼 2kx 더하기 x 플러스 y 마이너스 ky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k는 0이 될 거고, 자, 정리한다. 정리. x, y가 정리하는 거야. x도 변수고 y도 변수니까 동량 처리해야 된단 말이야. 이래 됩니까? 그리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k는 0 되지. 자, 얘하고 누구 사이? 이거 1, 마이너스 2 사이에 거리를 구하는 거야. 그럼 얘가 집어넣어 버리면 이런 지랄은 안 나온다는 얘기 해보자. distance 구할 거야. 거리는 루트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2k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k의 제곱 분의, 자, 절대값 1 집어넣으면 2k 플러스 1 되겠죠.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뭐 됩니까? 마이너스 2 플러스 2k 되겠지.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k 되죠. 자, 계속 정리 좀 할게. 그럼 얘 뭐 됩니까? 자, 밑에 거 정리합시다. 5k 제곱, 그 다음에 얘 4k, 얘 마이너스 2k 되니까 플러스 2k, 그 다음에 1, 2 되겠네요. 자, 위에 거 한번 봅시다. 위에 거 어떻게 되죠? 자, 2k, 2k, 4k하고 마이너스 4k 이거 날라가죠. 작살나지. 그리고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3이니까 그냥 3 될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약간 위태로운 문제기도 하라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건 고안된 거야. 그러니까 디자인이 돼 있단 말이야. 어떤 디자인이 돼 있냐면 고등학교 1학년짜리들이 이 최대 최소값을 구하려면 분모 분자에 다 어떻게 이게 미정 모르는 n값이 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를 만약에 창작했을 때 이 창작자가 어떻게 2번 방법은 고려하지 않고 1번 방법을 이용해서 어떻게 역으로 뭔가 문제를 만들어 놨다는 얘기라는 거야. 그래서 K가 사라지게끔 디자인이 돼 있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만약에 창작자의 의도와 다르게 다른 방식으로 갔으면 어떻게 한다? 바로 폐기 처분하고 이렇게 옮겨가야 된단 말이야. 이해갔지? 친구들 이제 고2, 고3은 이런 문제가 사실 안 나와. 어떻게 풀어도 답이 연출이 되는데 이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은 이제 뭐냐면 이런 경우가 조금 도사리거든. 그럼 쫄지 말라는 얘기야. 자, 바로 해버리자. 지금 거리의 최대값이라는 게 결국에 뭐냐면 이 분모가 얘가 최대가 되려면 분자는 정해져 있으니까 분모가 최소가 돼야 될까? 여기까지 이해갔습니까? 그리고 분모가 최소가 되려면 근호 안에 이 값이 최소가 돼야 될 거고, 결국에 뭐냐면 얘는 k에 관한 2차 방정식이니까 얘를 정리해버리면 되겠죠. 이해 갔습니까? 자, 해보자. 자, 즉 밑에 흉측한 식을 쌤이 뭐라 할 거냐면 FK라 잡아도 상관이 없을 거 아니에요, 얘들아. 맞지? 우린 배운 사람들. 얘를 FK라 잡아버리자. 그럼 FK는 5, 근호 안에 거 FK를 잡은 거야. 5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2가 될 것이고, 자, 여기에서 이제 얘가 최소가 되는 건데 K가 2차 함수니까 어떻게 완전제곱식을 꾸려버리면 되겠습니까? 친구들 이해가 안 나요? 그러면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면 5배 뭐 되죠? K 플러스 5분의 1의 제곱 될 거고, 그럼 마이너스, 어우 힘들어 씨발, 마이너스 25분의 1에다가 5 곱할 거니까 마이너스 5분의 1. 이거 완전 제곱식 그냥 넘어갑니다. 다 할 수 있을 거라 믿어. 자, 5배 k 플러스 5분의 1의 제곱 될 거고 플러스 5분의 얼마 됩니까? 9 됩니까? 자, 끝이 났다. 지금 얘가 굳이 그리자면 얘가 무슨 축이 되냐면 K축이 되는 거야. 그리고 여기가 이제 Y가 FK 축이 될 거야. 얘를 그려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K가 마이너스 5분의 1일 때 맞죠? K가 마이너스 5분의 1일 때 5분의 9를 갔네. 그럼 요렇게 될 거야.
그래서 2차 포물선 그려지겠죠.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이고, 결국에 우리는 뭐냐면 이 FK 값의 최소값을 묻고 있는 거니까 y 값 맞지? 그러니까 위아래 그거의 최소값 얼마? K가 마이너스 5분의 1 때 5분의 9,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. 끝났습니다. 자, 그럼 얘가 5분의 9일 때니까 이제 답을 내자. distance는 결국에 뭐냐면 최소값이 될 때가 분모가 루트 5분의 9일 때야 분의 3이겠죠. 그럼 얘는 루트 5분의 3분의 얼마입니까? 1분의 3 됩니까? 약분합시다. 그럼 얼마 되죠? 숫자도 개거지 같네. 루트 5 나오네요. 이 답은 얼마냐면 루트 5가 답인데 조금 빡세. 쌤이 봤을 때 조금 빡센 느낌이 있다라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길 두 개 중에 이 잘못 가버리면 엿되니까. 그래서 쌤이 이 문제가 조금 빡센 문제라는 거예요. 중요한 문제라는 얘기가 아니고 친구들한테 이제 뭐다? 앞으로 이런 걸 겪게 되면 최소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거고 가장 근래의 방법으로 시행하면 된다라는 거. 그걸 쌤이 좀 친구들한테 깨우쳐주고 싶네요.